예, 아메리칸 히스토리 X라는 영화예요. 천구백구십구 년작이고요.
음. 어.
아, 에드워드 노튼이라는 어, 희대 명배우가 나치즘에 빠진 어, 백인 우월주의자 역할을 맡았습니다. 얘는 거의 그 네오나치라고 보시면 돼요.
음.
머릿속은 인종차별주의자고, 얘가 그냥 머리가 굉장히 좋은 애예요. 그래서 그냥 삐뚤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단체를 만들어. 마음에 안 드는 흑인이 있으면 혹은 이민자, 히스패닉이 있으면 집단 린치를 해버리자. 그리고 그런 이민자 놈들하고 친하게 지내는 놈들 혼내주자.
음. 좋은 머리를 나쁘게 쓰기 시작하는구나.
굉장히 나쁘게 쓰기 시작하는 거죠.
하하.
그리고 여기에 경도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친구를 이제 추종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집안에서는 <laughs> 이제 아, 다, 주변 사람들은 이제 똑똑하던 애가 자꾸 엇나가고 이상한 소리를 하고 다니고 막 이상한 조직을 만들어가지고 막 하고 다니니까 선생님도 와서 뜯어 말리고 엄마도 너 그러지 마.
어허. 네.
너 너희 아버지가 그런 거 하다가 돌아가신 거 아니야.
음.
너희 아버지가 편가르고 싸우라고 너 키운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애는 이제 나름 자기 논리가 완전히 쓴 거야.
음.
그래서 이 논리로 내가 다 발라주겠다. 토론 다 들어와.
음. 오.
아하.
논리로 내가 싹 발라줄게.
영화 얘기 맞지?
<laughs>
어? 영화 얘기 맞지 확실히?
아, 영화 얘기 맞아요.
어.
예, 실제로 극중에 나오는 장면이에요.
어
좋지.
예, 예.
어.